위선과 가식이 반듯한 것이라면 저는 반듯한 목사가 아닙니다. 권위적이고 갑질하는 것이 품위 있는 것이라면 저는 품격 있는 목사가 아니고, 신도 유치를 잘하고 교회 홍보를 잘하는 것이 하나님의 열심이라면 저는 열정이 있는 목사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재산을 증식하는 것이 지혜라면 저는 지혜롭지 못한 목사이고, 자기 신념을 강요하고 세뇌하고 주입하는 것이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라면 저는 영혼을 사랑하지 않는 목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못하는 것이 많은 너무나 인간적인 형편없는 목사입니다. 그러나 저는 목사입니다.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너희가 어찌하여 자기를 위하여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은 이욕을 좇음이라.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그 결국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의 배만 섬기나니 공교하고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저희의 마침은 멸망이요 저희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저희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낮은 자를 높이고 높은 자를 낮출 것이니라.
세상 사람을 못 믿어도 크리스천은 믿었습니다. 크리스천에게 실망해도 목사님은 믿었습니다. 목사님에게 절망해도 성경을 믿었습니다. 성경을 의심해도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부정하는 순간 닭이 세 번 울었습니다. 부교역자로 상처받았을 때 한 번, 개척교회 좌절로 또 한 번, 그리고 선교지를 전전하다가 해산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그랜드 캐니언에서 닭소리가 개소리가 되고 제소리가 되어 들려왔습니다. 예수님을 죽일 것이 아니라 내가 죽어야 했습니다. 남이 예수님을 죽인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예수님을 죽인 것입니다.
나의 짧은 생각과 좁은 소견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엉뚱한 방법으로 오늘날까지 내게 상처나 주고 낙담케 하시며 시골에서 잡초나 뽑게 하고 생계의 곤란한 처지로 궁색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몹시 야속했습니다. 좌절의 연속이었습니다. 내가 나의 소명을 깨닫지 못했는데 내게 붙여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죽했겠습니까? 욥의 친구들의 심정이 이제야 가슴으로 다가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공작원으로 키워졌습니다. 이 땅에선 빨갱이가 빨갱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스파이가 나는 스파이라고 말한다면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천사가 그랬고 여리고의 라합이 그리했으며 예수님 자신도 끝까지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셨습니다. 직분은 세상에서 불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은밀한 소명입니다. 이제는 감당할 수 없는 것을 이해하게 하신 하나님께 무릎 꿇고 그동안 곁에서 부족하고 못난 사람을 오래 참으시고 견디시며 지금까지 함께해준 모든 분들께 감사와 사랑 그리고 존경을 돌려드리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비록 그 길이 세상의 명예와 인기와 부귀와 인정은커녕 심지어 믿는 자들로부터 오해와 편견으로 인해 싸늘하고 무서운 시선과 비난 그리고 부당함, 핍박과 고난의 곤고한 자의 길이지만 그 길이 진리요 생명이라고 믿기에 복음을 품 안에 감추고 바벨탑으로 갈 것입니다. 저는 하늘나라에서 파송된 정보원입니다. 저의 달란트가 아무런 이유 없이 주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릴 적 목회자가 되기로 선언했지만 저는 남들처럼 찬양의 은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누구처럼 통성기도를 잘 하지도 못합니다. 비록 학창시절에 선교사가 되기로 작정했지만 언어 은사가 없어서 엄두도 못 내고 사람을 두려워하고 불신하는 제가 목회를 잘할 리 만무하였습니다. 그래서 계속 성경만 봤습니다. 공부만 했습니다. 가진 게 없다고 생각해서 덤벼들고 할 줄 아는 게 없다고 생각해서 매달렸습니다. 그래서 겨우 달란트를 깨닫고 겨우 요만큼 말합니다. 아니, 말씀하게 하십니다. 저는 변명하는 모세의 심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자식을 얻기까지 백 년이 걸렸고 모세는 형제를 돌아볼 마음이 사십 세에 생겨 살인을 저지르고 쓰임을 받기까지 다시 사십 년이 걸렸으며 다윗은 십오 세에 기름 부음을 받았고 서른 살에 유대왕이 되었으며 서른여덟 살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분의 부르심은 항상 준비하심이었습니다. 오늘날 선교사님들은 복음의 선봉장으로 치열한 전투 중이시고 목사님들은 개 지역의 군수와 같은 역할로 선교사님들을 지원하시며 각계 전투와 게릴라전으로 고군분투하시고 계십니다. 신학자들은 참모부로 지혜를 모으고 지략을 확충하며 신학교는 교련에 매진하듯이 저는 저의 사명을 가지고 가겠습니다.
미래의 신세계는 인터넷이라는 가상세계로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아이티 강국인 국내 사정과 마찬가지로 이미 왜곡되어 와전된 정보로 복음에 대한 면역력과 거부 반응이 심각한 상태입니다. 현실에서의 감정적 상처가 지적 손상까지 전이되어 사이버 세계의 영혼은 가히 뇌가 없고 물어뜯기만 하는 좀비 상태가 되었습니다. 상처 입은 영혼들이 자신의 동굴에 꼭꼭 숨어 자신의 상처를 핥아 못해 자신의 동굴에 갇혀버렸습니다. 심지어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조차 그런 현상은 직분자들도 다름없어 보입니다. 그곳에선 모두가 울지만 아무도 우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의 인터넷 세계, 그곳은 눈물의 바다 그 자체였습니다. 우리는 대개 주적이 누구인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사단의 하수인 노릇을 했다는 사실을, 피해자이면서 동시에 가해자였던 사실을, 우리도 공범이었음을 고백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정상인에게도 충격적인 복음의 백신이 그들에게는 얼마나 더 고통스럽겠습니까? 독소를 제거하는 그 아픔과 괴로움을 견뎌내고 회복될 때까지 함께하는 것이 목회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의 치유와 훈련 과정을 묵묵히 지켜보시며 함께해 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처럼 나 또한 그들이 잘 견뎌내서 이겨낼 수 있도록 그들의 비명과 신음, 좌절과 일어섬에 동참해야만 합니다. 저는 이 땅에 보내진 간첩입니다. 예수님께서 지렁이 같은 나를 복음의 미끼로 낚시하시는데 맛있는 떡밥이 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그들의 눈높이를 맞춰야 하고 그들의 입맛에 맞아야 합니다. 그러나 수준을 맞추나 휘둘리지 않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언어와 몸짓으로 들어줘야 합니다. 가득 찬 컵에 다른 것을 채울 수 없듯이 그들 안에 억압되고 쌓인 분노와 우울, 오해와 편견 따위의 것이 배설되어 마음이 비워지도록 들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그들은 저에게 경계를 풀고 마음을 놓습니다. 그래서 한참 말한 그들은 갈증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저에게 흥미를 갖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저를 맛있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굶주린 자들입니다. 어린아이에게 약을 먹이듯 복음을 몰래 먹여야 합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의 심장을 감추고 내가 먹혀야 합니다. 최후의 만찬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들이 군침 돌 때 저는 목구멍에 침이 넘어갑니다. 도망가고 싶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하지만 요나의 기적을 믿으며 물속에 뛰어듭니다. 홍수가 나면 마실 물이 귀해집니다. 지식과 정보 그리고 말씀의 홍수 시대에 이 오염된 물속의 생명을 건져내기 위해 세상에 던져진 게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선교이며 전도입니다.
그러나 전 여전히 살고 싶습니다. 먹히는 게 두렵습니다. 세상의 바다는 심히 부패했을 뿐만 아니라 환각과 중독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핑계 같지만 진실입니다. 그런데 희한한 일은 곧잘 제가 그들을 맛있어 합니다. 제가 그들을 잡아먹으려 들게 됩니다. 내 사람으로 소유하려 들고 내 자랑, 나의 배부름, 나의 영광이라는 환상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보상이요 상급이라는 속삭임에 너무나 쉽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매일 나 자신을 죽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건진 물고기를 물로 씻듯이 매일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오늘도 저 더럽고 깜깜하고 무섭고 차가운 물에 들어가기까지 심지어 그들의 입속에 삼켜져야 하는 공포에 불안해하며 게으름을 피우다가도 막상 물속에 들어가면 여기가 좋사오니 예수님도 이리 오시라고 건방지게 주문을 하는 나 자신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저는 가고 또 갈 것입니다. 저는 가야만 합니다. 내가 잡아먹혀야 저 물고기가 살 수 있습니다. 새 생명이, 다음 세대가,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미래가 바로 그곳에서 자라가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알곡 사이로 가라지를 심듯이 하나님께서는 잡초 사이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오늘도 심고 계십니다. 잡풀이 무성하여 때론 그늘지고 가시가 나를 찌르며 엉겅퀴가 올감해도 신실하신 예수님께서 경작하시니 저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이제야 그 길을 걸으니 길이 보입니다. 신뢰를 주고 비전을 발견하게 하며 사랑을 경험하게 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이것이 제게 믿음을 주신 예수님과 나의 비전을 발견하게 하신 성령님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내가 할 수 있는 고백이며 기도입니다. 그릇의 크기에 맞게 좌절하지도 게으르지도 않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엘리야 때의 칠천 명의 동역자에게 부족한 사람인 저라는 존재가 심심한 위로와 도전이 되기를 비밀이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은밀하게 위대하게. 영화 포스터에는 다음과 같이 쓰여 있습니다. 들개로 태어나 괴물로 길러져 바보처럼 스며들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떻게 살았나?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질문은 던져졌고 해석은 주어졌습니다. 은밀하게 치밀하게. 오늘도 외롭지만 이 외로움은 나만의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외롭지만 성령의 단비가 내립니다.